있고 백은 한 집밖에 없으니까 약한 돌이고, 요 상황이 바둑에서 가장 유리한 상황입니다. 나는 살아있고 백은 이제 붕 떠다니는 거. 뛰면은 어떻게 둬요, 다음에? 네. 네. 상대 중앙으로 뛰어나가면 네, 그냥 나는 이렇게 변에 이렇게 차지하시면 돼요. 이렇게. 예, 이렇게 그냥 차지하셔도 얘는 공배니까. 네. 상대가 이쪽으로 왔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네. 그러니까 흐름을 타라, 그 얘기가 뭐냐면은, 네. 상대가 이제 압박을 해왔지 않습니까? 그럼 같이 여기 따라가면은 이렇게 가, 내 돌이 갇혀버리죠. 그래서 여기를 뛰어나오면 두 곳이 맛보기가 돼요. 어디와 어디입니까? 네, 여기 씌우는 수와 이쪽을 네, 또 다가가면서 공격의 맛보기가 되죠. 그래서 여기 두면 백이 당연히 이쪽 나올 텐데, 나오면 그 다음에 두면 다 둘 거 다 둡니다, 어차피. 그래서 이게 바로 여유있게 두라는 얘기는, 예, 상대가 공격적으로 온다. 그럼 내가 일단 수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바로 공격하면 되고, 상대가 수비를 한다. 그러면 나는 예, 좀 이제 집을 챙기면 돼요. 예, 그런 걸 이제 흐름을 탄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실전에서는 뭐 막았고요. 자, 여기 두고, 자, 요거 젖혔는데 여기서 이 단 젖히셔야 되죠. 예, 양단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요거 잘못 두신 거고, 요거 한 점은 이제 백이 굳이 잡을 필요는 없는데 이 안쪽으로 파고드는 요런 거는 이제 승률이 떨어집니다. 자, 백이 흑이 여기 이제 협공을 갔어요. 근데 이게 지금 바둑이 보면은 이 거꾸로 지금 하수가 변을 두고 있어요. 거꾸로. 그러니까 이런 바둑은 이제 그만큼 이제 백의 포석 감각이 이게 좋진 않은 거예요. 자, 다음 붙여왔습니다. 중앙을 넣은 거 잘하셨고, 예, 돌이 자꾸 밑으로 이제 거꾸로 좀 가고 있는데, 흑은 이제 반면에 이제 이 변 중앙으로 이제 돌이 흘러가고 있죠. 네, 그래서 이제 백이 좀 두기가 좀 재미없는 바둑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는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 이렇게 넘어가겠고요. 자, 요렇게 두다 보니까 요 포석이 흑이 굉장히 좋은 포석입니다, 지금. 네. 네. 하나, 두 개는 확실하게 내가 모양을 키웠고, 네, 두 곳은 어쨌든 내가 차지하면서 상대가 생기는 모양 없애놨고, 그러니까 흑이 이제 굉장히 이제 포석이 잘 된 거고, 그 이유는 백이 안으로, 요 구석으로, 구석으로, 혹은 이제 구석으로 가다 보니까 이 돌의 효율이 떨어지는 거죠.
여기서 이제 근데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겨서 이제 흑이 이겨야지만 이 하수들에게 꿈과 희망을 줄 텐데 결과는 항상 하수들의 네, 비극으로 끝난다 이거죠. 자, 그럼 이제 왜 그러냐? 여기까지는 이제 잘 두시는데, 자, 우선 그 원론적으로 이제 이분이 이제 백의자 한 분이 물어보신 게 뭐냐면요. 여기를 이렇게 어떻게 깨야 되느냐. 근데 이런 것만큼 이제 뭐 깝깝한 게 없어요. 근데 이제 원론적으로 그냥 이 바둑을 떠나서 중앙을 어떻게 깨냐 그걸 이제 물어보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결론은 여기 언저리예요, 여기. 네. 일단 아까 그 질문 맨 오늘 첫 강에서도 중앙 공격을 하냐 마냐 그거에 대한 질문이 하나 있었는데, 결국은 이제 천 원 가까이 주의를 어쨌든 먼저 두는 쪽이 유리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여기를 먼저 두시는 게 일단 원론적으로 맞는 얘기인데, 보통 이렇게 되어 있을 때 꼭 두시는 수가 있어요. 꼭. 네. 네, 이 바둑에서 여지없이 나온 게 요수예요. 요수. 네. 꼭 변으로 둔 데다가 이렇게 따라가세요. 제가 이제 공통적으로 설명을 드리는 게 따라가면은 다 당한다 이거, 다 당한다. 그래서 이제 흑이 네. 어쨌든 천 원 쪽 근처를 흑이 먼저 두니까 형태가 이제 백이 더 이제 우울해졌고요. 자, 그러니까 이제 붙여서 젖히고 이제 끊었습니다. 자, 끊었는데 여기서 이 흑이 이제 늘어야 돼요. 붙이면 젖히라 그랬고 늘어야 되는데 흑이 이제 뭘 느느냐 이제 그게 문제죠. 어느 쪽으로 늡니까? 보통은 이제 여기를 느는 게 정수인데 여기 돌이 있잖아요. 그럼 이제 이게 축장문에 항상 걸려요. 그래서 요 경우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자, 이건 이제 요 바둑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항상 요런 유의 장면이 있는데요. 늘면은 단수 쳐서 축구로 걸려요. 대부분. 이쪽으로 늘게 되면은 여기가 깨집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깨졌고 요게 약한 장면이 있어요. 꼭. 이럴 때 이제 한 가지 요령이 뭐냐면은 여기를 단수를 미리 하나, 하나만 좀 두시는 거야. 일단 나오셔야죠. 네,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넘어가요. 그러면은 요도를 하나 버리고, 요도는 버리고 이쪽을 이제 지켜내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단수 하나 치고 넘어가면 이제 해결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자, 백이 붙이고 젖히고 끊었습니다. 요 장면에서도 여기에 늘면은 이렇게 해서 이게 아까 그 나가면 축이 걸린 상황이죠. 여기로 늘면은 밑으로 가서 좀 되게 빡빡해져요. 이럴 때 또 처리하시는 요령이 요거 하나 단수 쳐놓고 네, 그 다음에 늘면은 요거 하나 이제 버리는 대신에 어쨌든 형태가 딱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변과 중앙에서 이제 많이 나오는 형태입니다. 그, 자, 요 바둑에서 <clears throat> 이제 요런 이제 배석이 나왔는데요. 자, 붙이고 젖히고 이제 끊었을 때 흑을 잡으신 선생님이 이제 늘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럼 백이 단수를 쳐야 됩니다. 근데 당시 요 바둑에서는 축이 안 돼요. 양쪽 다 축이 안 돼요. 근데 그러면 그래도 흑 이렇게 두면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네.
아, 그래도 그래도 안 된다.
네, 그래도 안 됩니다. 그래도.
돌려다가
네. 요거를 이제 이해도 하시고 또 실전 때 두실 수가 있다면 그것도 바둑 넣으시는 건데, 일 급이 되는 거에 가장 발목을 잡는 게 자기 돌을 버리는 거. 네, 돌을 버리는 거거든요. 뭘 버리냐? 요 돌을 버림돌로 써서, 네, 계속 버림돌로 써요. 이렇게.
그러네.
네, 그러면은 이게 잡아봤자 제자리 걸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버려도 버린 게 되면 더욱더 이제 깝깝한 거죠. 자, 근데 실전에서는 이게 일 급이 되신 분과 못 되신 분, 되려고 하시는 분과 되려면 한참 남으신 분의 차이는 뭐냐? 돌을 못 버려요. 내 돌을 못 버려요. 예, 그래서 기회가 이제 날아갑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이제 여기서 붙이고 늘었습니다. 흑의 기본기는 또 어딥니까? 이런 데서. 네. 네. 그 기본기는 어려운 게 아니에요. 기본기는 구급도 다 알아요. 근데 구단도 실천이 안 되는 게 기본기예요. 네, 왜냐면은 욕심이 나거든. <laughs> 네. 다 알아요. 끄, 끄는 자리 지키면 지켜야 된다는 거. 그런데 자, 젖혀왔습니다. 여기서도 이어야 된다는 거 알아요. 그런데 한 집이라도 더 벌려고 자기 끊기는 거를 방치를 해요. 네. 자, 이런 게 당장은, 당장은 수가 안 나죠? 네. 근데 보세요. 결국에는 흑이 다 죽어요. 왜 죽냐? 뭐 여러 가지 뭐 이유가 있긴 한데 이렇게 되고 이제 끊었습니다. 이쪽으로 못 늘죠? 네, 이쪽 단수 치면은 이어도 끊기니까 죽죠. 그러니까 한두 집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있으면은 백이 싸움이 도로 안 되는데 한두 집 벌려다가 여기서 이제 단수가 늘지 못하니까 단수를 치게 되죠. 자, 그럼 여기서요. 여기서 늘었을 때도 지금 흑이 백을 잡으러 갈 이유가 하나도 없죠. 네, 그냥 밀어버리면 이게 정말 손바닥보다 더 큰 집이 돼서 그냥 흑이 낙승인데, 네, 이걸 움직여 나갑니다.
그 잡으러 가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네. 그러니까 백이 이제 뛰어나가요. 그러면 이제 백도 살고 막으면 이기는데 이미 한번 잡아먹으려고 이제 마음 먹고 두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접바둑이잖아요. 그러니까 하수는 고수의 돌을 절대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진리입니다, 진리. 네. 자, 그래서 항상 하수가 고수의 돌을 잡으러 갈 때 그 끝은 항상, 네, <laughs> 항상 비극으로 끝납니다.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둬서 도로 죽죠. 네, 나갔는데 이게 이제 도로 죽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받으면 또 이게 뻥 뚫리잖아요. 그러니까 또 이제 나 뒤늦게 버티는데 또 두 번 두니까 또 아래가 또 덜덜거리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항상 고수가 상대 <laughs> 상수의 아니 하수가 잡으러 가는 항상 끝이 안 좋은데, 고 제가 가끔 이 고수 잡는 귀신이다 뭐 이런 표현도 가끔 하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의 바둑은 특징이 뭐냐? 정확하게 이어요. 정확하게. 예, 그러니까 고수가 깝깝한 거예요, 두기가. 그러니까 더 무리하고 더 무리하죠. 근데 고수도 결국 이런 얘기도 많이 하셨잖아요. 고수도 결국 두 집 만나면 죽는 건 똑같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그래서 자기 약점을 잘 지키고 더 무리를 할 때 잡는 거지, 기본적으로 돌이 끊어왔을 때 끄는 돌을 잡을 수는 없어요. 기본 하수가. 네. 그래서 그런 가끔 이렇게 보면은 네. 그 맨날 생각을 엄청 하고 계셔. 그게 좀 세신 분들은 지겨워 죽으려고 그러셔. 그리고 이제 제가 물어봐요. 그 왜 뭐 생각하세요? 그러면은 요거 어떻게 좀 잡아, 잡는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안 보여서 생각하고 계신다고. 야, 근데 이미 안 보인다는 얘기는 예, 그 잡는 수가 없다는 <laughs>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고세도로 잡을 수는 없다. 그거를 인정하고 두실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서 쓸데, 너무 이렇게 쓸데없는 생각을 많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